책은 많이 읽고 곁에 둘수록 쉽게 낡고 망가지게 됩니다. 그렇게 망가진 책은 버릴 수밖에 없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그런 책을 고쳐드리는 책 수선가 릴리웨르입니다. 망가진 책을 고치고 수선해서 세상에 하나뿐인 책으로 바꾸어드리는 일을 하고 있죠. 이 책은 꼬마 의뢰인분의 소중한 친구인데 여기저기 상처를 입었다고 해요. 오늘은 이 용사 이야기를 수선해보겠습니다. 출발! 여기 페이지가 찢어져 있네요. 찢어진 단면이 많이 손상되지 않아서 풀로 간단히 붙여줄게요. 어? 저기 저기 펴주세요. 어, 끄트머리가 접혀져 있네요. 접힌 부분에 물을 먹여서 다리미로 펴줄게요. 와! 의뢰인분의 낙서인가 봐요. <laughs> 의뢰인분의 소중한 추억이니 이 낙서는 남겨두도록 할게요. 아! 피카츄를 좋아했나 봐요. 이 스티커는 나이프로 떼어내줄게요. 휴. 책이 벌어져서 테이프를 붙이셨나 봐요. 하지만 책에 붙어있는 테이프는 변색되고 책에 손상을 남기기 때문에 테이프를 제거해줄게요. 벗겨진 부분도 다시 칠해주었어요. 페이지의 순서가 바뀌어 있네요. 다시 정리해줄게요. 이 부분에 먼지를 털어줄게요. 이렇게 이 책의 수선은 마무리되었습니다. 꼬마 의뢰인분이 다시 용사와 함께 신나는 모험을 떠날 수 있을 거예요.